109번 보시면 급수가 수렴했으면 좋겠다고 했는데 지금 여기에 얘가 등비잖아. 첫째 항하고 공비가 같으니까 수렴 조건, 그냥 공비가 급수니까요. 마이너스 1하고 1 사이에 오면 되고 5분의 3x 빼기 1이 마이너스 1하고 1 사이에 오면 되는 거고 마이너스 5하고 3x 빼기 1하고 플러스 5가 되는 거고 1 더하면 마사 3x 6 x는 마이너스 3분의 4 2 되겠죠? 여기에 있는 정수는요, 마이너스 3분의 4니까 마이너스 1, 0, 1 해서 몇 개? 3개요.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110번 같은 경우는 지금 무한대로 갈 때 무한대로 갈 때 나와 있는데 이 전체가 수렴한다는 거야. 이 전체가. 그래서 AN과 BN의 극한 수렴하는 값 나도 몰라. 그 다음 여기서 또 이거를 대충 후려볼 수 있는 방법도 있긴 있는데 그건 조금 이따 보여드리고, 결론 여러분들 이렇게 가야 돼. 2n 플러스 3분의 an을 새로운 수열 cn이라고 놓고 limit n 무한대가 될 때 cn 극한은 4예요 라는 거. 마찬가지 3n 플러스 1분의 bn 얘를 dn이라는 새로운 수열로 놓고 n 무한대 갈 때 dn은 6이에요 라는 거 정도야. 그 다음 이 관계식 갖고 이제 an 대신 cn으로 bn 대신 dn으로 표현하면 돼. 넘기면 되죠. 그래서 an은 지금부터 cn에다가 2n 플러스 3 곱하면 되는 거고 bn이라는 애는 dn에다가 3n 플러스 1을 곱해서 표현하면 돼. 그래서 문제에서 구하라는 말은 limit n 무한대가 될 때 n제곱 플러스 25분의, 자 봐야 돼요. 둘이 곱한 거죠. 그러면 일단 cn 곱하기 dn에다가 6n제곱 플러스 11n 플러스 3 뭐 요 따위 될 겁니다. 됐죠? 그래 놓고서 n 무한대로 가니까 무한대분의 무한대 해석하면 되네요. 얘가 4, 얘가 6이니까 일단 6, 4, 24에다가 1분의 6이죠. 그치? 그래서 6, 4, 24, 144. 요게 여러분들 원하는 답이 되는데 중요한 거는 이거를 써야 해. 이렇게 써야 돼요. 아이고, 다시. 이렇게 써야 된다고. 요 라인이. 요 라인이 나와야 돼. 이게 서술형에서 원하는 채점 포인트야. 근데 만약에 객관식으로 나왔다. 그럼 이거 이렇게 봐 그냥.
무한대분의 무한대 4 나왔지? 그럼 요 새끼, 요 새끼, 요 새끼 1차네, 1차. 아, 이거 1차니까 나 다 몰라. 그냥 이렇게 놓을게. 8n. 그럼 4 맞잖아. 얘는 1차 6, 그럼 12n. 이렇게 놓을게, 그냥. 아, 몰라. 아, 12n 아닌데? 뭐, 왜 6, 6, 3, 18, 18n? 어, 미안. 요렇게. 이렇게 나와. 그 다음 뭐 여기다 그냥 내. 넣어. 그럼 뭐야? 1분의 8 곱하기 18이죠? 답이죠? 되잖아. 이렇게 하셔도 되는데, 원래는 이렇게 다 풀어서 말하시는 게 서술형에서 맞는 답입니다. 자, 그 다음 넘어갈게요.